할렐루야. 오늘 우리 삶의 이제 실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에게 가장 방해되고 가장 우리의 대적은 사람이 아니라 뭘까요? 마귀입니다. 그죠? 마귀, 때로는 사탄. 요한계시록에 보면 뱀, 용이라 그러죠. 어두움의 본질적 실체입니다. 이건 분명히 있는 것인데요. 그것은 나를 공격하기도 하고 타인을 통하여 나를 공격하기도 하고 때로는 가정과 또 영역을 넓혀 교회를 끊임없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깨트리는 게 여러분 사탄과 마귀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에 깨어있다는 것은 마귀의 공략에서 깨어있다는 거죠. 하나님 뜻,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이 그 진리의 말씀 하라는 것하고 하지 말라는 것 하지 않는 순종, 그건 하나님의 뜻이고 그 순종을 어기게 만드는 게 마귀 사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 속에 있는 우리 인간이 비참하게 된 그 원인은 마귀 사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귀 사탄에 관해서 우리가 그 실체를 알아야 되죠. 원래 여러분 우리 사람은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가운데 최상입니다. 최고의 하나님의 걸작이 우리 인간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만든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그 이미지로 닮은 것이 누굽니까? 우리 사람이거든요. 근데 우리 사람이 보면요, 짐승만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죠? 자식이 아버지를 죽이고 동료를 죽이고, 그죠? 배반하고 배신하고, 이건 짐승세계도 볼 수 없는, 때로는 짐승만 못하는 게 우리 인간인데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오늘 그 실체에 관해서 우리가 좀 알기를 원하면서 하나님 같이 되어 하나님의 행세를 하려는 것이 죄인데요. 이 죄의 원인자가 사탄 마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사탄 뭘까 우리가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죠? 완전하고 의롭고 그리고 절대적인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대적자 마귀 사탄을 성경에서 볼 수 있는데요. 그 사탄의 기원은 어디서 시작될까요? 하나님은 영계를 만드셨죠. 그래서 그 영계 속에 천사, 가장 아름다운 천사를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요. 그런데 가장 아름답게 지어졌고 높은 그야말로 지위에 있었던 천사, 일명 루시퍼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천사가 자기의 그 뛰어난 외모, 그 자기의 뛰어난 어떤 능력, 이런 뭐 기운, 이런 걸 통하여 하나님처럼 되려고 그런 생각에 푹 빠지게 됩니다. 그 생각이 결국 뭐예요? 내가 하나님 같이 된다는 생각, 여기에서 그는 행동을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천사를 영계에서 어떻게 하십니까? 쫓아내시죠. 무저갱으로 밖으로 쫓아내십니다. 천국에서 쫓겨난 존재, 그 어두움의 존재, 천국에서 쫓겨난 천사가 바로 사탄으로 그렇게 전락하게 되죠. 그래서 성경은 이 타락한 천사를 우리는 사탄, 때로는 마귀, 때로는 악한 영, 어두움의 영, 이제 이미지 상징적으로는 용이라고 그러죠. 불뱀, 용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아침의 말씀도 보십시오. 이사야 십사 장 오늘 이 말씀 보십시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그러면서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가 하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저 하늘의 꼭대기, 최상의 그 꼭대기 자리에, 의자에 내가 차지하리라. 이거 뭐예요? 영적 교만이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지극히 높은 이가 누구예요? 지극히 높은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지극히 높은 이와 어떻게 된다고요? 동급, 동등하게 되리라. 우리 인간이 보면 바벨탑의 사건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언어가 하나고 통일되면서 야, 홍수 심판으로 끝장났는데 홍수가 와도 우리가 진짜 무너지지, 하늘의 저 꼭대기 다 차서 마음 뜻을 모아 뭘 합니까? 탑을 쌓습니다. 저 꼭대기에 하늘의 그 자리에 우리가 이르리라. 이게 인류가 하나님께 도전한, 그죠? 건물이죠. 그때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 마음의 교만을 아시고 하나님이 바벨탑을 치시고 그들 어떻게 해요? 다 흩어버리시죠. 그래서 말이 통하지 않도록 뿔뿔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된 것이죠. 오늘 이 이사야의 말씀도 그 실체가 지극히 높은 하나님과 같아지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사탄이 있고 성경에는 마귀가 있습니다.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 사탄이 있고 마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가보면 다릅니다. 사탄은 타락한 천사 가운데 무리를 이끄는 장, 뛰어난 자를 사탄이라고 그러고 그를 따르는 쫄개들이 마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려고 했던 그 천사가 하나님을 통하여 침을 통하여 하늘에서 쫓겨나서 그리고 세상 이 밖으로 그리고 하늘나라에 내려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제 머무르면서 통치하고 하나님께 대적하는 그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무수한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대적하는데요. 그 천사, 타락한 천사가 따르는 무수한 천사들을 끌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데요. 자, 칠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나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우리가 보이지 않는 전쟁이 하늘에서 전쟁이 막 벌어져요. 그 전쟁이 뭐예요? 하늘의 군대, 하나님의 편 선자와 영적 존재와 하늘의 대항자인 영적 존재 실체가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 뱀이 뭐예요? 그 뱀이, 그죠? 그 용이 어떻게 해요? 하늘의 천군과 싸움을 붙는데 어떻게 해요? 집니다. 그 하늘에서 쫓겨서 내려오게 되는데요. 여기 보면 용이라는 표현이 있고 용을 따르는 그의 사자들, 그 무리들도 있는데요. 큰 용이라고 그러고 옛뱀, 또 마귀, 사탄, 그런 온 천하를 어떻게 한다고요? 유혹, 유혹하는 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쫓겨난 존재, 실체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사탄은 그 가운데 우두머리고 따르는 그 쫄개들이 뭐라고요? 마귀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사탄이 타락하여 하나님께 쫓겨나 오늘 이 공중의 권세 잡은 하늘 거기에서 쫓겨난 그들이 땅 사이에 머물며 이곳에서 우리를 향하여 도전하는 사탄의 가장 큰 주요 목적이 무엇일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사탄의 가장 큰 존재의 목적이 뭘까요? 타락해서 그러면 먹고 놀까요? 사탄이가 가만히 앉아 타락해서 쫓겨났으니까 아이고 하고 내 힘도 못 쓰고 먹고 놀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그 사탄이 하는 핵심된 일은 뭘까요? 그 교만한 천사들과 그의 부하 천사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여서 하나님의 행세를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의 사역의 최고의 목적, 그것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서 대신 하나님 대신 뭐요? 영광을 자기가 다 거두고, 그리고 하나님의 행세를 대행하면서 죄를 범하게 만들고 죄를 짓도록 만들고, 그리고 사탄 자기처럼 사람들이 범죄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벌을 결국 자기들처럼 똑같이 받도록 하는 게 사탄의 목적입니다. 그 사탄은 뭐예요? 자기의 마지막을 압니다. 자기의 종국을 알아요. 마지막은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자기만 죽을 게 아니라 뭐라 그래요? 같이 죽자라고 끌어당겨 같이 자멸, 공멸하도록 하는 이것이 사탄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래서 사탄은요, 우리 주변에 배회하고 있을까요, 없을까요? 좀 똑바로 대답해 보세요. 사탄이 배회하고 있을까, 없을까요? 가정에도 배회할까, 안 할까요? 우리 교회도 배회할까, 안 할까요? 우리나라를 배회할까, 안 할까요? 이 지구촌을 지배할까, 안 할까요? 지배합니다. 하고 있어요. 우는 사자처럼, 배고픈 사자처럼 잡아먹을 자를 두루 다니면서 울면서 어르렁거리면서 지금도 배가 고파서 같이 죽자고, 그렇게 마귀가, 사탄들이 그 활동을 지금도 집요하게 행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죠. 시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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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여서, 밀을 여러분 채해놓고 막 흔들어서 호락호락 호락호락 바람이 불고 휘청휘청거리고 막 흔들어 놓는 것이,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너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베드로 보고, 베드로야, 베드로야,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리라고. 사탄이 마귀가 너를 어떻게 한대요? 흔들어서 막 흔들어 막 제끼는데 너 정신 차려야 된다고. 예수님이 수제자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사탄이 너를 지금 흔들고 있다고. 막 흔들고 있으니 정신 차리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심지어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에게도 뭐예요? 사탄에게 그 흔들림을 보면서 영적으로 그 베드로 흔들어 놓는 거 보고 베드로 보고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하는 거 보십시오. 자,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찾아봅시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그래서 나중에 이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에서 베드로가 이런 귀한 말씀을 하셨죠. 그죠? 우리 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베드로가 한번 밀가부로 막 흔들어서 마귀가 막 이렇게 막 뒤집어 놓은 적이 있죠. 그래서 믿음이 다 떨어지고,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잡혔을 때에 베드로가 용감한 믿음이 아니고 뭐요? 모릅니다. 몰라요. 정말 몰라요. 한 거. 그 믿음이 뭐요? 툭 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뭐요? 자신의 생명의 보존을 위하여 믿음이 툭 떨어져 버린 거 보십시오. 누가 건드립니까? 마귀가. 나중에 깨닫고 너무 부끄럽고 그런 거예요. 베드로는 이런 마귀의 유혹을 알면서 오늘 뭐라 그럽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여러분, 신앙은 깨어야 됩니다. 매일 깨어야 돼요. 정신 딱 차려야 돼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게 지금 마귀의 공략인지, 야, 우리 남편을 흔들고, 야, 우리 전도회를 흔들고, 야, 우리 교회를 흔들고, 야, 이게 이 사람이 지금 마귀의 지금 밀가루로도 흔들어 놓는 이 일이라고. 이 마귀가 나를 흔들어 놓는다고. 근신하라, 깨어라. 우는 사자가, 그죠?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을 때에 어떻게 하라고요? 믿음을 굳게 하라. 믿음을 굳게 하라. 또 하나는 말합니다. 그를, 마귀를 말하고요? 대적하라. 싸워야 돼요. 싸워야 됩니다. 마귀하고는요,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 베드로가 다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근신하고 정신을 차려서 믿음을 지켜서 대적하라. 아멘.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마귀 사탄에게 지는 것이죠. 근데 이 마귀 사탄은 유혹하는 과정이 있어요. 마귀가 그렇게 우리 믿음 있는 사람을 유혹하는 그 도구가 있는데요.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유혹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귀는 우리를 어떤 방법으로 믿음에서 떨어지게 만들고, 그리고 죄를 짓게 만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까요? 마귀가 쓰는 가장 큰 그 무기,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요, 거짓말입니다. 따라합시다. 거짓말. 여러분, 사탄이 사용하는 유혹의 핵심적 도구가 뭐냐면 거짓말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이 인간을 배려함 없는 아주 매정한 분이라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부정하도록 하나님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런 분이 아니라고 거짓말을 사용합니다.
사탄이 처음 했던 거 보십시오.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창세기로 우리 돌아가야 됩니다. 창세기 삼 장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은 모든 임무를 부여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그대로 이 아름다움으로 다스리라 그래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지 보존하는 이 모든 권한을 아담과 하와에게 다 맡겼다고요. 그런데 그게 쓱 하고 가장하여서 뱀의 모양으로 쓱 나타납니다. 누구를 건드려요? 하와를 건드립니다. 그죠? 그 하와에게 와서 사탄 그가 사용한 유혹의 도구를 딱 사용하죠. 그때 뭐라 그럽니까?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마음대로 다 따먹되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 다 먹어라. 다 먹어라. 그런데 선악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라. 하나님이 절대 명령으로 딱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와에게 하나님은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이 딱 말을 바꿉니다. 하나님 뭐만 먹지 말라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그 열매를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싹 뱀이 나타나서 사탄이 하는 말이고, 하나님이 너에게 모든 거 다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랬는데요. 사탄이 이렇게 물어보죠. 하나님이 선과 악을 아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그랬냐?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어떻게 말해볼까요? 모든 거 다 먹지 말라 그랬지? 싹 그 말을 비꿉니다. 그래서 하와에게 어떻게 해요? 헷갈리게 만들죠. 마음이 헷갈리게 그렇게 거짓말 다 교만하게 무엇보다 잘하는 이 사탄이 선악과 먹지 말라 그랬지. 맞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선악과 탁 빼고 모든 거 먹지 말라 그랬어. 왜 그랬을까? 왜 다 만들어 놓으시고 왜 먹지 말라 그래? 왜 먹어도 괜찮은데? 이런 마음, 명령의 경계를 뛰어넘도록 유혹으로 그렇게 딱 만듭니다. 사탄이 사용하는 핵심적 도구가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여러분, 살인자고 진리가 그 속에 없고 거짓말을 하는 거짓말쟁이고 거짓의 아비가 여러분 사탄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유혹할 때도 그랬죠. 예수님께 꼭대기 올라가서 천하 만국 모든 것을 내가 다 너에게 주리라. 꼭대기에서 뛰어내리기만 하면, 여러분 아파트 한 이십 층에서 그래 뛰어내리면 뛰어내리면 세상 다 줄게 이 말이에요. 뛰어내리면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그럼 너가 하나님 아들이라면서? 너 그렇다면 보여봐. 꼭대기에서 한번 뛰어내려봐. 그러면 천하 모든 영광을 너에게 준다. 이거 얼마나 거짓말이에요. 천하의 영광은 누가 주고 말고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주는 것처럼 사탄이 거짓말을 하는 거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을 유혹할 때도 이렇게 마귀 사탄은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서 유혹을 한 거죠. 그래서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약화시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주 매정한 분으로, 먹지 마, 다 지어놓고 먹지 마, 아니 다 먹으라 하시는데 먹지 마, 하지 마, 하나님 진짜 하지 말라 그래서 야 너무 매정하네 하면 더 좋은데, 이 마음이 들도록 하나님과의 거리를 멀어지도록 만드는 게 사탄입니다. 사탄은 그래서 하와로 하여금 하나님의 강력한 명령을 어떻게 해요? 느슨하게 생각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분명한 그 명령을 희미한 명령으로, 아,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아, 뭐 해도 문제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들도록 그렇게 싹 바꾸어 놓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창세기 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죽을까 하노라. 하와가 벌써 마음이 뭐예요? 하나님이 죽을까, 그 죽을까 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정녕 죽으리라. 너 먹으면, 너 이 명령을 깨뜨리면 너 죽는다. 정녕 반드시 죽는다 그랬는데 죽을까? 살까? 죽을까? 살까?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을 어떻게 해요? 살, 하와도 휙 움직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빼는 것, 하나님의 명령에 자기가 보태고 자기가 빼서 하나님의 명령을 희석화시키는 것. 오늘 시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제멋대로 생각하죠. 우리는 태어나면 남자 아니면 여자입니다. 중간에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근데 미국은요, 중간에 있대요.
성 정체성의 결정이 태어난 이 몸으로 아니라 생각으로 결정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주간에 그 다큐멘터리를 보았는데요. 아이가 미국에 있는 한인, 한인 교회 다니는 가정의 딸이었어요. 너무너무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고 중학교, 고등학교쯤 왔는데 얘가 하는 소리가 엄마 아빠 나, 나 아무래도 딸 여자 아닌 것 같아. 나 엄마 아빠 딸 아니야. 난 아무리 생각해도 뭐라고요? 남자다고. 나는 내 정체성이 몸이 이렇지 태어난 엄마 아빠를 통해서 태어난 몸이 내가 여자지. 내 생각은 남자예요. 난 원래 정체성이 남자예요. 부모가 이제 혼동이 온 거예요. 이걸 이제 받아들이지 못하는 가정의 자녀가요, 견디다 견디다 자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도 이제 이, 이 결정 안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아니야, 틀렸어, 무슨 소리야, 막 이렇게 하면 그 애가 완전히 이제 뛰쳐나가고 완전히 자기 생활을 이제 더 이상 이제 피울 수 없다고. 이 사회를 이길 수 없고 자기를 용납 못하는 부모 속에서 자기 생을 끝내버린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갖고 부모가 벌벌 떨면서 생각하면서 이제 주변에 막 이렇게 하면서 받아들이기로 했다네요. 그 딸을 받아들이기로 했다네요. 그래서 그 딸이 이제 머리도 이제 남자 스타일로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정신도 이제 몸도 이렇게 가서 수술로 바꾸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들이 된 거예요. 그 집에 아들이 됐어요. 이제 아들로 대한다는 거예요. 자신도 아들이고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여러분. 자기의 정체성이 주어지고 그 정체성을 갖고 삶을 하나님의 뜻을 피워나가는 것, 이게 진리입니다. 근데 사탄은 어떻게 해요? 너가 여자 아니야, 남자일걸 바꿉니다. 그리고 우리 존재가 남성과 여성이 아닌 중성 그 사이도 얼마든지 있답니다. 이걸 다 만들어 놓는 거죠. 사탄은요, 우리 사람의 마음을 유혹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희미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그 참뜻을 깨닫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강력하게 진리를 증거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도 사탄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한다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가 깨어서 진리 안에 우리가 바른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믿음 안에 깨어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 사탄의 공략에서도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사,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주신 우리가 말씀도 가지고도 기도할 건데요.